팔월 칠, 팔일 집중호우로 구례군 전체가 침수가 되었습니다. 시설 하우스 오이를 천평하고 있는데 오이 하우스가 전체 다 잠기고 하우스뿐만 아니라 농기계까지 전체 다 침수가 됐습니다.
지금 현재 구례 지역의 침수 피해를 지원 나왔습니다. 현재 저희가 현장 답사 겸 농기계 실태 파악을 조사해 본 결과 실제적으로 농기계 침수된 기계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농가 농가 방문해서 침수 지역에 있는 농기계를 견인을 해서 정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번 침수로 농작물뿐만 아니라 피해가 컸었는데, 근데 이번에 동양에서 넥카까지 직접 동원해서 기계를 무상으로 수리해 주셔서 저희들 진짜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작업이 농민분들에게 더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동양 농기계 정말 감사합니다.